선전을 했습니다. 그 배경은 마운드의 힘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KT는 반대로 상위권 팀하고 6승 6패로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하위 팀들하고는 7승 4패, 승패 마진이 3개인데 그게 그대로 이 월간 승률에 반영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기아는 이 상태로는 사실 경기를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9월 달에 어느 정도 반등하지 못하면 기아는 5강 경쟁에서 탈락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선발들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거의 진다고 봐야 되는데, 안녕하시죠? 태풍이 오는 시점에 아재야가 방송이 될 것 같아요. 모쪼록 태풍 피해 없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BO 리그는 계속 되고 있어요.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이 되면 프로야구도 중단이 될 테지만 아직은 국민들께서 잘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셔서 2.5단계 수준으로 수도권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좀 감소세를 넘어서 빨리 증상이 좀 사라졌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고요. 언젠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이발도 못하고 그지꼴로 좀 나와서 송구합니다. 오늘은 니가 가라 5강 누가 갈래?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자료를 좀 뽑아봤더니 흥미진진하게 5위 싸움이 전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간단하게 선두권만 말씀드리면 NC, 키움, LG 3강 일단 확정이 됐고, 두산이 조금 주춤한데 두산이 보통 9월, 10월에 조금 힘을 내는 스타일이었다고 보면 두산이 좀 더 붙어주면 네 팀은 거의 확정적이지 않을까. 그 안에서 이제 순위 싸움을 어떻게 하느냐의 싸움일 거고요.
Okay.
개인적으로는 올해 이 창립 30주년을 맞이한 LG 트윈스가 두산 베어스하고 잠실에서 한국 시리즈를 하면 참 그림이 좋겠다. 전혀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 LG 두산이 한국 시리즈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고, 왜냐하면 NC와 LG가 불과 3경기 반, 8월 말 기준입니다. 거기에다가 LG가 8월 한 달 동안 가장 잘한 팀이었어요. 승패 마진 플러스 8. 대단한 성적을 거뒀는데 시즌 전체로 봤을 때 팀 평균 자책점 2등, 팀 타율 3등, 투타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는 의미죠. 그래서 다른 팀들, 뭐 NC는 타율이 2위인데 평균 자책점이 7위, 키움은 타율은 6위고 평균 자책점은 1위, 8월 기준입니다. 이렇게 약간 편차가 있어요. 투타 편차가 좀 있어서 경기력도 기복이 좀 있어 보이는데 LG는 꾸준하게 자기 역할들을 2등, 3등 뭐 이렇게 해서 유지하고 있다. 또 하나는 두산이 팀 타율 1위에 팀 평균 자책점 4위, 이것도 뭐 상위권에서 지금 머물고 있다고 봤을 때 두산의 반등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 그렇게 보면 1등부터 4등까지는 아직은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4위 두산하고 5위 KT가 9월을 두 경기 반차로 시작을 하는 셈인데요. 5위 KT부터 8위 기아까지, 7위 기아까지는 한 경기 반이에요. 그러니까 2연전을 맞대결을 해서 연승 연패를 해버리면 순위가 바뀔 수 있는, 정말 이거는 끝까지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텐데, 방망이는 KT가 그나마 조금 세 팀 중에는 좀 낫고, 마운드는 롯데가 상대적으로 좀 안정세로 접어들었어요. 8월 기준으로 보면 롯데가 자기 역할들을 다들 잘해줘서 승패 마진이 6개, 5할에서 6승을 더했다는 의미죠. KT가 3개, 기아가 마이너스 5, 5번을 더 져서 기아는 순위가 밑으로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7월에는 기아가 제일 위에 있었고 나머지 팀들이 올라가는, 추격하는 모양새였는데 한 달 만에 뒤바뀐 것이죠. 지금은 KT가 4위, 롯데가 6위, 기아가 7위인데 방송 나갈 때쯤에는 4등, 5등, 6등이 또 바뀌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5등, 6등, 7등이 또 바뀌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기록으로 봤을 때는 8월 달에 왜 잘했나를 보니까 롯데는 하위 팀들하고 경기가 많았네요. 기아, 삼성, SK, 한화 이 네 팀을 상대로 9승 1패. 여기서 승수 쌓기를 했어요. 롯데가 승패 마진 월간이 플러스 6인데 하위 팀 상대로 플러스 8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상위 팀하고 경기를 했을 때 5할만 했어도 훨씬 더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었다. 그래서 상위 팀들 보니까 4강 팀하고는 5승 1무 7패, 마이너스 2죠. 승패 마진하면 6개가 되니까요. 선전을 했습니다. 그 배경은 마운드의 힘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KT는 반대로 상위권 팀하고 6승 6패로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하위 팀들하고는 7승 4패, 승패 마진이 3개인데 그게 그대로 이 월간 승률에 반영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기아는 상위 팀의 마이너스 6, 하위 팀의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5가 됐어요. 기아는 8월 달에 상위권 팀들하고 경기가 많았고 롯데는 하위권 팀들하고 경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 두 팀의 격차가 바뀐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9월이 끝나고 나면 또 어떤 변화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매 경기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본격적으로 전력들을 좀 분석을 해드리면, 이게 왜 제가 갑자기 이걸 하냐면 이제 한 50경기 남았거든요. 앞으로 한 10경기 정도 지나고 나면 40경기대로 접어들면 이제 다 총력전이에요. 풀로 끝까지 완주를 전력 질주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반대로 생각하면 100경기 정도 치렀기 때문에 뭐 부상자도 많죠, 선수들 체력도 많이 떨어졌죠, 뭐 이런 변수들이 생겼어요. 거기에 비, 태풍 뭐 이런 변수들도 있고, 코로나 때문에 또 선수들이 약간 외부 활동을 못하면 스트레스가 쌓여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팀들의 전력을 좀 분석을 하려면 방망이보다는 마운드 쪽으로 봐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수비가 일단 기본적으로 뒷받침돼야 그 다음에 공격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거든요. 그런 시간을 벌어주는 건 선발 투수들인데, 선발 투수들은 롯데가 가장 잘했어요. 8월 한 달을 딱 잘라서 보면 딱 5명이서 5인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아서 23경기를 소화를 했고요. 11승 4패 선발 성적입니다. 팀이 5월 한 달 동안 14승을 거뒀는데 선발이 11승을 따냈어요. 그만큼 안정적으로 선발진이 돌아갔다고 볼 수가 있고요. KT도 뭐 5명이서 5인 로테이션 돌았지만 김민수 선수가 약간 좀 주춤했기 때문에 롯데보다는 승패 마진은 좀 낮고요. 대신에 다승은 2위를 기록을 했어요. KT 투수들도 10승을 따냈는데 대신에 선발 투수들이 8패를 당했기 때문에 4패만 당한 롯데보다는 조금 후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신에 KT는 불펜진들이 매우 좋은 활약을 했는데 이 경쟁팀 3팀 중에 세이브가 가장 많고 8개, 홀드도 19개로 가장 많아요. 왜 불펜이 잘했지? KT가 불펜이 좀 흔들렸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봤더니 선택과 집중을 기가 막히게 했더라. 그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 한 달 동안 불펜 투수들이 10이닝 이상 던진 투수가 3명이나 있고요. 김재윤 선수, 이보근 선수, 조현우 선수 이 3명이 10이닝 이상 투구를 했는데 김재윤 선수는 세이브 6개, 평균 자책점 0.68. 대단하죠. 이보근 선수는 홀드 5개, 2세이브, 평균 자책점 2.31, 12경기였고요. 11.2이닝 던졌습니다. 이 두 선수가 어쨌거나 8, 9회를 막아줬다. 하여튼 경기 뒤쪽에 필승조 역할을 완벽하게 해줬다. 거기에 조현우 선수, 주권 선수 이런 선수들이 앞에서 또 스토퍼 역할들을 해줬다. 그래서 이기는 경기에는 이런 선수들이 나가서 확실히 매조지 해줬다고 지표상으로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토대로 9월을 유추를 해보면 KT는 지금 이 페이스를 좀 어느 정도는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롯데 불펜도 나쁘진 않았어요. 세이브 3개, 홀드 8개였는데 구원 평균 자책점은 3.78, 선발이 3.92니까 거의 비슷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KT는 선발이 4.08인데 불펜이 2.47이에요. 불펜이 압도적으로 잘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롯데는 사실 불펜들이 조금 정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김원중이라는 마무리 확실하게 있지만 이 투수를 앞에서 받쳐줄 수 있는 투수가 누구냐? 지금은 뭐 김건국 선수 정도가 지표성적으로 눈에 띄는데 10이닝 이상 던진 투수도 김건국 선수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보면 잘게 잘게 잘라서 경기를 풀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타선이 조금 뒷받침이 되어주지 않으면 투수를 잘게 끊어가다가 한번 말려서 무너지면 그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순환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추측이 됩니다. 9월 달에는 조금 기온이 그래도 좀 떨어진다고 보면 타자들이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롯데도 충분히 5강 경쟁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 두 팀의 일단 경쟁으로 압축이 되는 듯 하지만 기아도 5위하고는 한 경기 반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정비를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보거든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양현종 선수하고 애런 브룩스를 제외한 나머지 선발 투수들은 자기 역할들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특히 이민우 선수, 임기영 선수 이런 선수들은 약간 오프너 개념이에요. 3이닝, 4이닝 정도까지 맥시멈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메울 것인지가 윌리엄스 감독하고 서재응 코치의 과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불펜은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 돌려막기 하고 있어요. 불펜도 그렇고 선발도 그렇고 성적이 썩 좋진 않은데 기아는 선발 투수가 6승 10패 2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5.75예요. 그러니까 선발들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거의 진다고 봐야 되는데 한 6점 가까이 준다. 그러니까 타자들이 선발 투수가 있을 때 7점 이상 뽑아야 그래도 승산이 있다는 계산이 나올 수가 있죠. 불펜으로 넘어가면 평균 자책점이 7.43이에요. 4이닝 기준으로 잡아도 한 4점씩 석점, 넉점 정도 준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경기 통틀어서 기아는 6점 정도는 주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사실 경기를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타자들이 매 경기 두 자리 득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정해영 선수를 마무리로 한번 기용을 해보기도 했고, 전상현 선수 마무리로 갔다가 약간 힘에 부처하는 듯 해서 루키인 정해영 선수한테 마무리를 맡겼는데 이런 부분들도 교통정리가 좀 필요해 보여요. 그러니까 선발 4번, 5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필승조, 뭐 예전에 박전문 해가지고 박준표 선수부터 문경찬 선수까지 뭐 철벽 불펜이다 이런 칭찬을 받았는데, 이런 선수들도 1군 경험이 풀타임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시즌 치르면 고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 plan B가 뭐냐, 그걸 미리 대비를 하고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미흡하지 않았나. 물론 부상도 많았고 여러 가지 뭐 트레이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 2군 코칭 스태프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준비를 했어야 되지 않았나. 이렇게 뭐 상하 곡선을 탄다고 팀이 다 사이클을 탄다고 가정을 하면 9월 달에 어느 정도 반등하지 못하면 기아는 5강 경쟁에서 탈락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지표 성적이에요. 9월 달 한 달이 지나고 나면 순위 경쟁, 5위 경쟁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힐 거로 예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KT와 롯데와 기아가 물리는 경기들, 맞대결하는 경기들, 이런 경기들에 더 집중을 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5강 경쟁을 하는 팀들이 하위권 팀들한테 얼마나 많은 승리를 얻어내느냐, 그 과정에 누가 가장 큰 기여를 했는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지켜보시면 더 재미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 아재야는 니가 가라 한국 시리즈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bye.